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은 함께 모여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는 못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에 오신 날을 생각하고 기억하는 종려주일이에요. 뭐라고요? 종려주일. 예수님은요, 진짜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러 오셨어요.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만 기억하면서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하나님께 내 마음 다해서 예배드리고 싶은 친구들은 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종려 나뭇가지를 꺾어 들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에게 복이 있기를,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기를 하고 외쳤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말씀 이야기를 들려주기 전에 먼저 동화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뱀과 꼬리라는 동화 이야기인데 어떤 이야기인지 귀를 기울여서 들어보세요. 스르륵 스르륵 한 나무에 뱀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뱀의 꼬리는 머리가 늘 가자는 대로 따라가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뱀의 꼬리는 뱀의 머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야, 나는 왜 맨날 너가 가자는 대로 가야 해? 이제부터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거야. 뭐? 하지만 너는 눈이 없어서 앞을 못 보잖아. 내가 잘 인도해 줄게. 같이 가자. 싫어. 나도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거야. 너가 이제 나를 따라와. 내가 인도할게. 꼬리야, 하지만. 꼬리는 머리가 하는 말을 더 이상 듣지 않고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기 시작했어요. 그렇지만 꼬리는 앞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나무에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으아! 너무 아파! 뱀은 그만 상처투성이가 되고 말았어요. 꼬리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꼬리가 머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머리야, 미안해. 내가 고집부리지 않았으면 우리가 이렇게 상처투성이가 되진 않았을 텐데. 이제는 너가 인도해줘. 내가 잘 따라갈게. 아니야, 꼬리야. 괜찮아. 나를 따라와 준다고 해줘서 정말 고마워. 우리 같이 위로 올라가 보자. 그렇게 머리는 서로를 인도하고 잘 따라가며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우리 친구들, 머리에 할 일은요, 옳은 길을 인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꼬리에 할 일은 머리를 잘 따라가는 일이에요. 그런데 꼬리가 불만을 갖고 길을 인도하려고 하다가 어떻게 됐나요? 그만 나무에서 쿵 하고 떨어져서 아야 하고 말았지요. 그제서야 꼬리에 할 일은 머리를 따라가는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렇게 꼬리에 할 일은 머리를 잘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의 할 일은요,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일이에요. 그런데 만약 우리도 꼬리처럼 예수님이 가자는 대로 가지 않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이것저것 생각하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렇게 내가 주인이 되어서 움직이려고 하는 것을 죄라고 말해요. 이렇게 늘 죄를 짓는 죄인인 우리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이 사실을 믿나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시간을 사람들과 함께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기적도 베푸시고 말씀도 가르치시고 무엇보다 사랑을 많이 나눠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그때 온 마을에서는 예수님이 기적도 베푸시고 엄청 대단하신 분이라고 소문도 났었어요. 그 소문은 예루살렘에까지 들렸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고 계시다는 소식이 들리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들에서 종려나뭇가지를 흔들고 나뭇가지들과 자기 옷들을 바닥에 깔고 예수님을 환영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아주 멋있는 말도 아닌 아주 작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반기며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뭐라고요? 같이 외쳐볼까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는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왜 예수님께 지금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한 걸까요? 과연 사람들은 죄에서 구해주세요 라는 뜻으로 외친 걸까요? 아쉽지만 그건 아니었어요. 어떤 사람은요, 호산나 하고 외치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지난번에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다던데? 아, 예수님이 우리 집에도 오셔서 음식 좀 많이 만들고 가시면 좋겠다. 또 어떤 다른 사람은 호산나 하고 외치면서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동안 우리나라는 다른 힘센 나라한테 자꾸 공격받고 괴롭힘을 당했는데 이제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우리나라가 가장 힘이 세지겠지? 그리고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해주네. 이제 예수님은 왕의 자리에 앉으시겠지? 그러면 나도 예수님 옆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을 다스려야지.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호산나 하고 같은 말을 외쳤지만 속으로는 다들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마치 머리에 말을 듣지 않았던 뱀의 꼬리처럼 말이에요. 이때 나귀를 타고 오시는 우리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은요, 앞으로 받으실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죽은 이후에 삼 일 뒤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생각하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뒤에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대로 예수님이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지 않자 호산나를 외쳤던 마음을 미움으로 바꾸어 버렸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기도 하고 배신하기도 했어요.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잡아서 재판에 넘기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해주세요 라고 외쳤어요. 하지만 각자 마음속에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생각하기보다는 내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 같은 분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을 내가 원하는 대로 척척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소원을 이루어 주러 오신 분이 아닌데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 가운데에서 점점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시려고 우리의 진짜 왕으로 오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하고 외쳤던 날을 생각하고 기념하는 종려 주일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호산나 하면서 외치며 환영했지만 어쩌면 예수님은 외로우셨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신 예수님께 마음 다해서 호산나 하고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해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이번 주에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 기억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간사님이 숙제를 하나 내줄게요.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부터 일주일 동안 우리 예수님이 날 위해 지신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하루에 한 번씩 죄를 이겨보세요. 죄 짓고 싶은 마음도 꾹 참아보세요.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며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잘 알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정말 정말 축복해요. 우리 간사님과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해 볼까요? 기도다리 했나요? 그 다음에 기도 손 했나요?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되죠? 기도 눈 했나요? 간사님이 기도하면 우리 친구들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더러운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환영하며 호산나 하고 외칩니다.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